한 번 더 기회를 드리고 오늘도 만약에 이거 아니다 싶으면 이제 얄짤 없어요. 네. 자, 안녕하세요. Nami입니다. 네. 어, 최근 몇몇, 몇몇 분이 왜 레이싱 게임 하는데 룰을 안 지켜도 되냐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네요. 엉뚱한 소리를 하는 분들이 계셔서 영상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지난 영상 중 레이싱 매너를 알아야 심 레이싱을 시작할 수 있나요? 이 영상 이제 보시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아마 제대로 안 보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네. 해당 영상에서 분명히, 분명하게 말씀드렸지만 뭐 심레이싱을 스포츠화하길 원하시는 분들과 심레이싱을 가볍게 놀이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각각 존재한다고 설명을 해드렸었죠. 심레이싱을 가볍게 놀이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스포츠화하길 원하는 대회나 커뮤니티에 가시면 그 문화를 받아들이고 따라야 할 것이고, 심레이싱을 스포츠 하시길 원하시는 분들도 네, 그저 펀멀티 하시는 네, 그곳에 초점이 맞춰진 커뮤니티에 가시면 그곳에 따라갈 뿐이지 누가 맞다 틀리다의 문제는 아니다 라고 설명을 해드렸어요. 다만 저는 이제 후자였죠. 심레이싱 놀이 문화로 정착하길 원하는 마음으로 네, 디스코드를 운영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해당 영상을 보시고는 남이라는 사람 때문에 레이싱을 지키, 레이싱 룰을 지키지 않아도 된다는 둥, 뭐 레이싱 룰 안 지킬 거면 심레이싱을 왜 하냐는 둥, 뭐 사소한 문제가 발생을 한 것 같습니다. 뭐 제 말이 정답이 아니기 때문에 내 말만 맞다라고 말할 수도 없고 그분들의 생각도 존중하기 때문에 제 방식이 마음에 들지 않나 보구나 하고 이해는 할 수 있습니다. 네. 저 또한 대회에 임할 때 더 진중하고 무겁게 임하기 때문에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대회 참여했을 때는 제가 말도 안 하고 달릴 때도 많거든요. 저도 결국 모든 곳에서 저의 취향대로만 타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그리고 저도 뻔멀티만 항상 진행했던 게 아니고 이벤트성 제-, 대회를 진행할 때도 있었는데 그럴 때 레이싱 룰에 어긋나지 않게 조심하, 조심해서 타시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또 반대로 평-, 평일에 이제 뻔멀티를 즐길 때도 룰을 몰라서 실수하셨으면 앞으로 잘하시면 된다, 네, 응원해드리고 레이싱 규칙하고 레이싱 문화를 설명해드리고 있었습니다. 네. 오랫동안 심레이싱을 즐기면서 제가 하나 깨달, 깨달은 게 하나 있다면 어, 심레이싱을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분들이 처음 레이싱을 시작한다고 했을 때 룰 위반이나 남에게 민폐되는 행동을 쉽게 하게 되고요. 그러면 미안한 마음에 위축되거나 아니면 레이싱을 다시 두려워하기, 아, 레이싱을 다시 하기를 두려워한다, 뭐 이런 걸 알고, 알게 되었었거든요. 어, 원점으로 돌아가서 아주 원론적인 이야기부터 해보자면, 초심자분들이 심레이싱을 진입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법이 있죠. 따로 준비해서 규칙도 숙지하고 남들에게 피해도 주지 않을 만큼 적당히 연습도 하고 특정 상황이 발생했을 때 적절한 대처도 할 수 있게 네, 멀티를 그때 이제 시작을 하는 방법이 있고, 누군가 배려해주고 양, 양해해주고 도와주고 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을 했지만 네, 친절하게 이렇게 설명을 들으면서 시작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심레이싱의 진입장벽을 낮추려면, 낮추려면 네, 후자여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몇 년째 더 많은 사람들이 아무것도 모르고 시작을 해도 즐길 수 있도록 디스코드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사실은 오래전부터 룰이나 게임 규칙, 상황 설명 뭐 이런 걸 따로 녹화해서 초심자에게 이제 룰을 알려줄 수 있는 입문자용 유튜브 영상을 만들 수 있었어요. 근데 일부러 그러지 않았거든요. 게임 규칙이 생각, 생각보다 뭐 어렵지도 않고요. 직접 운전해보고 실수해보면서 아, 왜 룰이 이렇게 정해졌는구나 뭐 이런 걸 이해할 수 있게 된다고 예, 믿기 때문이, 믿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을 하지 않았었던 거죠. 다만 디스코드에서 저와 같은 방식으로 운영을 하려면 초심자가 아닌 고수분들의 이해와 배려가 있어야 돼요. 레이싱 중 뭐 초심자의 실수로 나의 레이스가 망가졌다 하더라도 아, 나도 초심자 때는 저랬지, 어, 친절하게 알려주는 네, 행동이 필요합니다. 즉 누군가의 배려와 이해, 이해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운영하는 게 정말 쉽지 않은 것도 사실이에요. 네. 저 혼자서만은 불가능하기 때문이죠. 네. 그러면 그냥 편하게 유튜브 영상 만들어서 보고 오게 하면 되지, 초보자도 실수를 덜 하지 않을, 아, 않을 거 아니냐, 네. 왜 미리미리 룰을 설명하지 않고 입문을 하게 하느냐 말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왜 그런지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음, 오랜 경험상 룰을 숙지하고 오세요 라는 말은 반대로 룰을 모르면 오지 마세요 라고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상당히 계셨어요. 그리고 초심자분들이 실수라고도 하게 되면 왜 룰을 숙지하지 않고 왔나, 왔냐고, 네, 간, 그 간단한 거조차 미리 준비하지 않았느냐 뭐 이러면서 분란이 생기는 것들, 어, 여러 번 목격을 했었죠. 초심자를 위해서 룰을 써서 이제 알려주는 게 아니라 내가 초심자 때문에 레이스를 망쳤을 때 화풀이용으로 왜 미리 룰을 숙지하지 않고 왔어요? 이렇게 화내는 분들을 빈번하게 목격을 했었던 거죠. 그러면 초심자에게 룰을 숙지하게 하면 사고가 절대 안 날까요? 사실 레이스에서 사고 나는 건 자연스러운 거거든요. 일부러 사고 내는 건 진짜 해서는 안 되겠지만 상대방이 몰라서 사고 내는 거, 뭐 상대방하고 치열하게 승부를 하려다가 사고 나는 것들은 레이스, 레이싱 하려고 마음먹은 순간에 받아들여야 되는 문제입니다. 진짜 이거는, 어, 레이싱에서 사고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니까요. 프로 선수들조차 레이스할 때 실수하고 사고 내는데 프로 드라이버들이 룰을 몰랐거나 멍청해서 그런 게 아니잖아요. 특정 상황에 뭐 경험이 좀 적거나 순간적으로 판단 미스를 했기 때문에 사고로 이어지는 것 뿐이거든요.
물론 초심자들은 더더욱 큰 사고가 나거나 이제 아쉬운 판단을 할 뿐인 거죠. 네. 저에게 왜 룰을 지켜도 안, 안 지켜도 된다고 말하느냐 뭐라면서 이상한 소리를 하시는 분들조차 사실은 제 디스코드방 처음 왔을 때 룰 안 지키고 레이싱해서 많이 도와드리고 알려드린 분들이거든요. 네, 이런 걸 보면 조금 아쉽습니다. 네. 제가 심레이싱 룰은 안 지켜도 된다 뭐 이렇게 말을 한 게 아니고, 초보자는 룰을 모르고 와도 도움드릴 수 있, 있는 이런 디스코드 방이 있다. 그러니까 룰 몰라도 되니까 놀러 오시라 이렇게 말할, 말한 것 뿐인데 이제 곡해를 해서 거짓말을 퍼뜨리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사실 그들도 초보 시절엔 똑같이 실수하고 민폐 끼치면서 레이싱을 네, 익혀 나가셨던 분들인데 참 씁쓸합니다. 어쨌든 심레이싱을 즐기실 분들은 많고 시간은 또 흘러갑니다. 네, 누군가의 모함이나 거짓말로 멈추기에는 심레이싱이 정말 재밌거든요. 영상 보시고 같이 즐기실 분들이 한 분이라도 계신다면 어, 저는 오늘도 달리겠습니다. 네, 초심자에도 상관없으니까 언제든지 놀러 오십시오. 그러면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